업비트에 최근에 좀 많이 신규 상장 코인들이 있습니다. 체인 바운팅, 글로스터, 바이낸스에서 흔히 얘기하는 알파 코인입니다. 알파 코인들이 최근에 상장이 되고 있어요. 잠시만요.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마켓에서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 카테고리 안에서 알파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알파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 여기서 최근에 상장되는 그 라인, 홀로, 펌프 여러 가지 최근에 알파로 상장됐었던 그런 신규 코인들이 있단 말이에요. 신규 코인들이 상장이 되긴 한데 상장되고 난 다음에 이게 알파 코인이거든요. 알파 코인이라고 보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코인 시장에서도 야구에서도 메이저리그가 있으면 알파 코인은 마이너리그인 거예요. 아직까지 실질적으로 상장이 되지 않은 그런 코인들이 이제 알파 코인에서 거래가 되기 시작하는데, 인큐베이터 바이낸스 안에서 성장해서 exchange로 넘어오는 그런 이제 마이너리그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잘 하면은 이제 메이저리그 마켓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알파 코인에 올라가니까 좀 긍정적인 게 뭐냐면 업비트에도 상장이 되고 그리고 빗썸에도 상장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단점이 뭐냐면 초반에 바이낸스에서 생태계를 위해서 코인을 분배를 해준단 말이에요. 코인을 분배를 해주고 난 다음에 그 코인으로 사람들 초반에 던지기 때문에 등락이 되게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초기 투자하신 이런 등락, 이 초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물량이 lockup 해제 물량 때문에 피해를 입을 수 있으시니까 알파 코인의 투자는 조금 더 좀 신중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